네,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영양조리학부 삼 학년 황예린입니다. 혹시 사 년제 대학에서 식품영양조리학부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희가 이번에 신설된 학부인데요. 저와 함께 파헤쳐 보시죠. 뿅! 안녕하세요, 교수님.
아, 그래요.
네, 네, 네.
오랜만이다, 예린아.
저희 식품영양조리학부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려요.
음. 네. 식품영양조리학부는 식품영양학 전공과 식품조리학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 학부에서는 어떤 걸 배우나요?
영양사 업무부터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영양사 업무에는 식단 작성, 금식, 배식 외에 건강증진 및 환자를 위한 영양 식생활 교육 및 상담, 급식시설의 위생적 관리 등이 있습니다. 어, 먼저 위생교육 실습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식재료나 조리기구의 위생상태, 식재료의 유통기한 등을 점검해서 식중독 예방 등 위생관리를 위한 교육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양교육 상담 실습에서는 대상자별로 식생활 전체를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상담함으로써 대상자가 일상생활에서 영양 문제를 해결하도록 유도할 수 있는 교육 기법에 대해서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영양교육 상담 실습을 저 뒤에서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네. 뿅! 음, 지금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는데요. 여기 앞에서는 요리가 한창이네요. 혹시 무슨 요리를 하고 계시나요?
네, 저희는 지금 이탈리안 미트 소스와 미트 소스를 이용한 파스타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헉, 파스타, 저 최애인데 혹시 나중에 한 입만 가능할까요?
안 되는데 제가 특별히 맛보여 드릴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음. <laughs> 도대체 어떻게 뭘 배우셨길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드신 건가요?
저희는 서양조리의 기본적인 레시피를 배우고 다양한 서양조리의 종류 및 이론을 배워서 능숙하게 서양조리를 할 수 있게 배워서 이렇게 맛있는 맛이 나오는 겁니다.
아, 제가 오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laughs> 아, 맛있는 거 먹었더니 기분이 좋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지금 여기는 어떤 곳이신가요?
이곳은 생산된 식품의 영양성분 분석과 식품위생과 관련된 미생물을 분석하는 실험실입니다.
아, 그러면 신라대 식품영양조리학부의 진로가 궁금한데요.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 신라대 식품영양조리학과는 크게 세 가지 진로 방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리기능사와 제과제빵사 등의 조리와 관련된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고 조리사로 취업을 하거나 창업 및 프리랜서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양사, 위생사와 같은 자격증을 취득하고 영양사로 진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식품기사, 식품산업기사와 같은 자격증을 취득해 식품기업에 취업을 하거나 식약처와 같은 공공기관에 연구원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식품영양 오세요!
조리학부로.